이제 전력 수송. 한 번만 잘 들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어떤 거냐면 어찌됐건 간에 여기에 누가 있느냐면요. 발전소가 있어요. 전기를 만드는 곳이겠지? 그런 다음에 여기서 사용지. 뭐 여기서는 공장이 되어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가정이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발전소에서 사용지까지 쭉 하고 여기서 올 것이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면 포인트를 절대 잊지 마. 포인트가 첫 번째는 뭐냐면 일단 공식이 하나 있을 것이야. 공식이 여기서 이제 두 개가 나와요. 어떤 거냐면 여기서 전력 P를 어떻게 생산할 거예요. 여기까지 어렵진 않아. 전력을 만들어서 발전소에서 몇 와트를 만들어야지 하고 만들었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 부분 발전소가 있고 사용지가 있으면 여기서 쭉 도선을 전기줄을 타고 가겠지. 여기 그때 가는 도중 일정 부분이 손실이라고 하는 것이 생깁니다. 이걸 줄여서 뭐라고 부르냐면 손실 전력이라고 불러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어요. 여기까지. 그 손실 전력은 조심해. 여기서 만든 전력은 P로 쓰고 손실된 전력은 P0으로 씁니다. 그래서 P로 쓸 때와 P0으로 쓸 때랑 다르니까 헷갈리지 않도록 하시고요. 그때 여기서는 원래는 왜 얘가 이렇게 됐는지가 나오긴 하는데 굳이 그걸 묻는 경우는 안 나오니까 공식은 어떻게 돼? P0은 전류, 먼저 한글로 전류의 제곱 곱하기 저하. 그래서 얘를 어떻게 써? P0은 I 제곱 R로 씁니다. 그러면 이 사용지, 내가 사용하는 곳에서는 어떤 값이 나와야 되냐면 여기 P에다가 빼기 뭐가 나와야 돼? P0이어야지만 내가 실제로 왜? 만들어서 오는 도중에 중간에 잃어버렸어. 그럼 나머지만 올 거 아니니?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습니까? 오케이, 여기까지는 됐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번 생각해보자. 이 손실 전력이 많은 게 좋아? 적은 게 좋아? 당연하겠죠. 잃어버려서 사용도 못하고 날아가고 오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 어떻게 하든지 손실하는, 중간에서 잃어버리는 손실 전력을 줄이고 싶어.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십시다. 그런데 이건 되게 간단해요. 여기 봐, 여기 봐. 고개 떨구지 마. 여기, 여기, 여기. 공식에서 보자. 첫 번째, 어떻게 하면 될까? 전류를 감소시키면 되겠죠. 그럼 얘가 줄어들었으니까 얘가 줄 거 아니야. 두 번째로는 저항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감소시키면 얘가 줄니까 얘가 줄어들겠지? 어려운 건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여기 손실 전력을 줄여야 된다는 것까지 됐고, 그 다음 또 하나, 여기서 굉장히 뛰어온 것처럼 해. 하여튼 지각한 애들 공통점이 있어. 기껏 여기 근처까지는 아 지각했네 어떡하지 아샹 뭐 이러다가 꼭 계단 올 때 막 뛴 척, 아주 처음부터 뛴 것처럼 땀도 안 나는데 저기서부터 땀 뒤지게 났을 거야. 아직 더운 날에. 그쵸 가민쌤? 뭐라는 거야 너 지금? X? 아 여기 앞에 때였다고? 아 뻥치시네. 땀 안 났는데? 원래 땀이 없으시군요. 아주? 애나 선생이나 말하는 두 개 패야지. 좋으시죠. 자 보십시다. 그래도 어저께는 너 왜 안 오니? 그랬더니 늦잠 자서요. 안 갈래요. 어? 어. 어떤 애는 늦게 왔어. 근데 얼굴에 화장을 하고 온 거야. 늦잠 자서 늦게 왔는데 화장은 해야죠. 서로 대화가 안 돼. 알 수 없는 생명체들이야. <laughs> 늦잠 자서 안 가요 그러지 않나. 자, 수업할게요. 전력 손실을 줄이는 방법은 전류를 줄이거나 아니면 저항을 줄이면 됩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왼쪽에다 내가 전력을 해놓고는 내가 빨간색으로 한 이유가 뭐냐면 한번 써볼게요. 전력은 어떻게 구해? 전압 곱하기 전류인 건 인정하지. 여기서 꼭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전제 조건만 잘 잡아주면 서로 대화가 편한데 뭐냐면 여기서 발전소에서 만든 전력은 임의대로 바꿀 수 없어요. 내가 공장에서 발전소 나 몇 와트 만들어야지 하면 얘는 정해진 거야. 그러면 얘는 변하는 값이야, 변하지 않는 값이야? 얘는 변하지 않고 일정한 값이 되어 주셔야만 합니다. 되었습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되어졌어요. 난 조금 더 해볼게. 그런데 여기서 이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여기 봐야 돼. 왜 책을 보지? 난 이해가 안 돼. 책 보지 말라고 하는데 왜 책을 보지?
목에다가 깁스를 다 못 쓰게 이렇게 막아버리게 이렇게? 아니면 어디 칼을 꽂아? 떨구면 찔리게? 좀 그냥 확 그냥 나 굉장히 거친 사람이라고 내가 몇 번, 뭘 웃어? 거친 사람인데 나는. 자, 여기서 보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발전, 선생님 거친 사람이야. 알겠지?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쳐다보지 마. 자, 발전소가 있고요. 여기가 사용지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생기냐면 희한하게도 발전소 여기 부위에서는 전압을 증가시킨대요. 그 다음에 전기줄을 타고 쭉 가요. 그러면 사용지, 공장이나 가정 쪽으로 오잖아? 그러면 전압을 감소시킨대요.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올렸다 낮출 걸 왜 올려? 제일 싫은 거 산, 등산, 내려올 걸 왜 올라가? 스키인가? 스키지. 눈에서 판때기 타고 내리는 거. 어떤 놈은 한 판때기 하나 탄 놈도 있고 어떤 놈은 작대기 두 개, 작대기 두 개 들고 판때기 두 개 타고 내리는 놈도 있지. 아니 그걸 또 내려올 걸 왜 줄 서서 꾸역꾸역꾸역꾸역 타가지고 슝! 재밌을 게 얼마나 많은데 굳이 판때기에다 목숨을 거냐고. 난 봤어. 애 떼굴떼굴떼굴 굴러가는 거. 이게 계속 굴러 굴러. 한 번은 내가 굴러봤지. 너네 스키 탈 때 이렇게 일자로 하면 쑥 가잖아. 속도 줄일 때 어떻게 하니? 그치? 약간 V자로 하지. 너희 이렇게 일자 해본 적 있니? 야, 난 내가 이렇게 몸이 유연할 줄 몰랐어. 살려면 별짓을 다 한다고. 와, 정말 했는데 진짜 이게 된 거야. 근데 힘을 뺄 수가 없었어. 빼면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속력이 증가하거든. 아우, 지금 생각해도 창피해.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슝슝슝슝 가는데 나만 이러고 가셔. 나 진짜 안 가고 싶었어. 나는 그냥 초중급에 있고 싶었어. 왜 중상급인가? 야, 샹! 이러고 봐야 돼. 야, 초급 가볼래? 이렇게도 빨리 안 가. 한 번 더 타지. 그래? 그래서 중급 가려는데 끌려가지고 이제 상급에 가. 근데 이게 창피해서가 아니라 아파서 못 하겠더라고. 일자를. 그래서 이렇게 했어. 와, 세타각이 다르니까 세타 값이 다르면 확실히 가속력이 달라져. 근데 아까 이러고 내려왔잖니. 다리에 힘이 풀려서 이게 안 돼. 나도 모르게 속력이 빨라져. 근데 다행히 웃지마. 이게 얼마나 심각한 거야. 너 눈 패대기질 당해봤니? 야, 말도 하지 마. 팍 뛰는데 작대기하고 스키 날라가 본 적 있어? 원래 이 작대기 잘 안 날라가잖아요. 걸려서 와, 쌍놈 새끼 이게 뭐 여기서 빠져나가 버린 거야. 와, 거기서 우리 학생이 뒤에서 한 6, 7명이 기다렸던 거야. 저 인간 분명히 넘어질 거다. 아니나 다를까 자빠졌지. 너희들 그거 아니? 가다가 방향 이렇게 틀면 눈 쫙 날리는 거? 애 자빠서 파닥파닥파닥 빡 이러고 있는데 푸식 이제 푸식 진짜 마음 같은 작대기로 던져서 꽂히고 싶으니 창같이 저 던져 찍고 싶. 야, 이게 한두 명, 두세 명까지 내가 이해를 하는데 이게 계속 그래. 그러면서 저기서 웃음소리가 들려. 아! 까! 까우! 쌍놈 개새끼. 다 죽여. 그 다음부터 창피함은 나의 몫이야. 저 판때기 주스러 가야 되잖아. 버리고 올 수는 없잖니. 근데 경사가 또 급하잖아. 걸어서 못 올라간다 잘. 올라가 본 적 있니? 신발 벗겨져서? 아, 굉장히 창피하지 않니? 아, 하나는 저기 그물에 걸려 있더라고. 아, 저기 산짐승이야. 두 발로 못 걸어. 네 발로 가야 돼. 기어서. 이 새끼 하나는 작대기가 하나 걸려 있잖아. 이렇게 끌고 가야 돼. 하나는 이렇게 기니까. 아우. 자. 아, 갑자기 왜 그 생각을 하지 내가? 왜 내려올 걸 왜 올라가? 왜 내릴 걸 왜 올리냐고. 또라이도 아니고. <clears throat> 엄마한테 보여주지 마, 영상. 우리만 봐. 자, 왜 그러냐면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일단 첫 번째 여기서 보자. 요거 한번 끊고 가자. 너희들.